어? 어? 졸려? 어? 왜 울어? 응? 몸 다 좋아졌어. 어? 자, 수치도 다 정상이고 가래만 조금 뽑아내면 돼. 응? 가래만 뽑아내면 돼. 응? 응. 이제 벌떡 일어나가지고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교회도 가고 목사님이랑 권사님 만나야지. 응? 최은주 권사님, 응? 윤경래 권사님 다 만나고 나랑 산책도 하고 놀러도 가야지. 어? 그치? 어? 집에 가야 돼. 응. 뭐라고? 응, 괜찮아. 말하지 마. 응. 이제 조금만 있으면 돼. 병원에 조금만 있으면 돼. 이제 나갈 거야. 응. 다 좋아졌어. 다 좋아졌어. 잘 버텼어. 잘 버텼어. 응. 아, 그리고 밖에 얼마나 더운데. 여기가 병원, 응? 여기가 저기 쾌적하고 좋아요. 응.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집사님.